네, 안녕하세요. 2월 14일 종목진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글로벌 증시 전체가 좀 하락 중이에요. 일본도 마이너스 2.2%, 중국도 이제 마이너스 1%, 홍콩도 마이너스 1%, 유럽도 연이어 하락 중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이어서. 미국은 <laughs> 지난 금요일에 하락을 했었던 것 같고요. 현재 미국 야간 선물은 보합이에요. 보합. 그 다음에 이 수급은 장이 끝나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장중에 나오는 거는 좀 제대로 취합이 안 된 건데, 예를 들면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순매수 중인데 이 수급으로 우리 증시가 그렇게 많이 하락할 수는 없죠. 그래서 장이 좀 종료된 뒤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최대한 현금 비중을 늘리자고 했던 거는 바이든이 16일 날, 이르면 16일 날 그 러시아가 우크라를 침공할 것이다. 이렇게 유럽 정상들하고 화상회의에서 그렇게 막 얘기를 했어요. 뭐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건 없는데 어찌됐든 요 부분 때문에 16일까지는, 이게 미국으로 따지면 우리나라는 16일 낮 장이 끝난 이후에 저녁이 미국의 16일 장이 열리는 거거든요. 우리보다 좀 하루 열 몇 시간 늦어서. 그렇게 되면 이때까지는, 16일까지는, 오늘 월요일이죠. 14, 내일 15, 그 다음에 16, 이렇게 수요일까지는 우리 증시가 지지부진하거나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많아요. 이것 때문에. 뭐 이게 사실은 저는 뻥 같아. 그냥 미국이 굉장히 이번에는 특이하게 러시아 보고 너들 우크라이나 침공할 거잖아. 침공할 거잖아. 침공할 거 맞지? 막 이렇게 계속 우기는 것 같아요. 미국이 우기는 것 같아요. 러시아는 계속 아, 우리 침공할 생각 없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배경은 이제 저런 거겠죠. 이걸 긴장을 조성해서 유가가 급등하고 유가가 급등해서 물가가 상승하는 게, 물가 상승 원인이 코로나19로 인한 대규모 양적 완화 정책뿐만 아니라 러시아가 긴장을 조성해서 유가가 급등해서 물가가 이렇게 굉장히 어려워졌다. 그래서 기준금리 인상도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해서 지금 급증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의 이유를, 핑계를 이걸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우려로 잡으려는 그런 공작 같은 냄새가 납니다. 왜냐면 계속 너희들 조작할 거잖아. 너희들 스스로 자작극을 펼칠 거잖아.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뭔 말이냐면 러시아가 러시아를 공격하는 식의 자작극을 펼쳐서 긴장을 조성해서 그 핑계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겠다는 거야. 자작극이 일어난 게 아니고 자작극을 벌이면서 침공할 예정이잖아. 이렇게 미국이 러시아에 대놓고 윽박지르고 있어요. 이상하죠? 이상합니다. 저만 이상한가? 아이고, 뭐 이것 때문에 16일까지 장이 어려울 것 같아서 일단은 최대한 현금 비중 늘렸습니다. 만약의 경우를 대비한 거예요. 뭐 갑자기 오늘 갑자기 저녁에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식으로 알았어 우리 철수할게 이렇게 되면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오늘 너무 쫄았던 거지. 하지만 그렇게 될 확률보다는 이 긴장이 수요일까지 이어갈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래서 시장 대비 약한 종목은 일단 팔자고 했습니다. 지금 파는 거는 현금을 만들었잖아요. 현금을 만들었어요. 이러면 이거는 반등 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돼요. 가장 강력한 무기야, 무기. 왜 그러냐면 지금 증시가 조정받으면 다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예를 들면 내가 10종목이 있다고 칠게요. 10종목이 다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반등장이라도 올라가면 이 중에 10종목이 다 올라가는 게 아니야. 이 중에 한 절반만 올라가고 절반에 여기서 놀아. 비실비실비실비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안 올라가잖아요. 지금 팔면 어떻게 돼요? 올라가는 놈들만 미리 봐놨다가 매수를 하면 절대적으로 단기간에 회복할 수 있고 오히려 수익도 낼 수 있다는 거죠. 얼마 전 조정장도 우리가 그렇게 해서 넘겼어요. 자, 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미국하고 뭐 전쟁한다고 하는 걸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그런 일이 벌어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것에 대한 대응을 배우는 거죠. 그게 중요한 거죠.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우리는 최대한 현금 비중 늘린 상태니까 여유롭게 이 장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보시면 바이든 대통령이 유럽 정상들과 화상회의에서 러시아가 이르면 16일 물리적 공격을 개시할 수 있다고 전달했다. 이 핑계대고 뉴욕 증시 확 내린 거예요.
근데 또 이게 반드시 이게 이유가 아닐 수도 있어. 하지만 일단은 이유는 그걸로 만들고 있어요. 이제 불러드 총재가 지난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불러드 총재가 야, 기준금리 3월 달에 50bp, 불러드 총재, 애틀란틱 연은 총재인 불러드 총재가 지난 금요일날 3월까지 50bp, 이걸 이제 0.5% 금리를 올리겠다는 뜻이에요. 0.5%. 7월까지 100bp, 7월까지 1% 금리를 올리겠다. 지금 0%거든요. 0에서 현재 0.25%인데 이거를 1.00에서 1.25%까지 올린다는 거야. 금리를. 단기간에 많이 올리는 거죠. 이것 때문에 또 장이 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또 샌프란스 연은 총재가 아니다. 한 번 올리고 천천히 좀 살펴보고 두 번 올리고 살펴보고 이렇게 좀 천천히 올려야 되지 않겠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문제가 이 불러드 총재가 오늘 CNBC하고 불러드 총재가 CNBC하고 인터뷰 예정이 잡어. 이 양반이 강성 발언에 갑자기 비둘기 발언을 할 확률보다는 강성 발언의 기조를 유지할 필요가 가능성이 더 높죠. 강성 발언을 유지하면 더 오늘 뉴욕 증시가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뭐 정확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우리는 최대한 현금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유럽연합은 어때요? 원자력을 그린 에너지로 포함시켰는데 우리나라는 원전 28개 해체 계획을 승인해서 탈원전을 속도낸다고 합니다. 아니 지금 <clears throat> 임기가 다 됐잖아요. 임기가 다 됐는데 이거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미친 짓입니다. 이거는. 전 세계가 원전밖에 대안이 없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뭐 탈원전해서 나라 꼬라지가 뭐가 되겠어요. 제가 볼 때 이거는 미친 짓입니다. 그래서 오늘 원자력 관련주들이 특히 더 많이 급락했어요. 뭐 화가 나는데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자, S&P 500 야간선물 보합 부근이고, 이제 종합주가 지수가 많이 내렸죠. 종합주가 지수가 마이너스 1.5%, 장중에 2.5%까지 내렸다 회복하고 있는데, 뭐 이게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죠. 내일하고 모레 좀 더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코스닥은 특별히 더 약하네요. 더 약해서 오늘 2.8%까지나 내려서 직전 저점을 깨고 내려가고 있어요. 이럴 경우 사실 지금 비상이에요, 비상. 이거 깨면 안 되거든요, 사실은. 이게 어떻게 올라간 건데 이걸 단 이틀 만에 다 깨버려요. 여기까지 올라가서 하루 이틀 3일 만에 그냥 다 깨버리는 거죠. 자, 이런 것 때문에 저희는 최대한 현금 비중 늘리는 전략으로 대응을 하도록 그렇게 정했습니다.